제목이 혼자만의 싸움이 아닙니다입니다. 지금 싸우고 있는 것이 있을 수 있으십니다. 그게 가정에 대한 부분이실 수도 있고 사람에 대한 부분일 수도 있으십니다. 아니면 경제 때문에 싸우고 계실 수도 있고요. 후대 때문에 싸우고 있을 수도 있으십니다. 근데 그 싸움이요, 나 혼자만의 싸움이 아닙니다. 그게 무슨 말일까요? 그 싸움 너머에 우리가 구호로 외쳤던 1천 제자, 1천 망대, 1천 지교의 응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내가 싸우고 있는 그것을 넘어섰을 때요. 좀 나누면요, 그걸 넘어섰을 때 이 부분이 열려질 겁니다. 그 문제를 넘어섰을 때 하나님이 그 문제 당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전도의 문을 하나님께서 여시겠죠. 그리고 그 문제를 넘었을 때 하나님이요, 반드시요, 지금 계속해서 교회 선교라는 부분의 문을 여십니다. 한 주간 월간 일정이나 주간 일정을 보면 해외로 목사님이 가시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교회의 선교라는 부분의 문을 여십니다. 그러면 지금 싸우고 있는 그 싸움 너머에 선교 문이 계속해서 열리는데 거기에 쓰임받을 경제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응답들이 응답되면요, 결국에는요, 우리 후대는요, 증인으로 세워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싸움은요, 나 혼자만의 싸움이 아닙니다. 각자의 싸움이지만 우리의 싸움인 거예요. 그 요단강을 건널 때 그 내용을 아시죠? 그 여호수아 3장 15절에 나오는데요. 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이 물가에 잠기자 요단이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요단강을 건너게 됐어요. 근데 요단강을 건넌 후에 하나님이 어떤 부분을 지시하셨냐면요, 각 지파마다 한 사람씩 돌을 메고 오게 했어요. 그리고 길갈에 그 돌을 세웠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셨냐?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라고 해요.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싸우고 있는 그 싸움이 응답이 돼서 우리 후대에게 있어서 영원한 기념이 될 싸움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사단이 잘 알기 때문에 모든 것을 동원해서 넘어서지 못하게 만들겠죠. 포기하게 만들겠죠. 싸우지 못하게 다른 싸움을 하도록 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싸우고 있는 그 싸움의 대상이 우리의 입장에서는요, 골리앗같이 보일 수 있어요. 골리앗처럼. 인간적으로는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기 힘들잖아요. 근데 분명한 것은요, 사무엘상 17장 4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포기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피하지 않고 싸우면요, 반드시 승리합니다. 그 이유는요, 싸움의 승패가 하나님께 있는데 그런 하나님이 그냥 보시는 게 아니라 함께 하시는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말은요, 결과가 정해져 있는 겁니다. 시편 118편 6절에 보면요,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하나님이 내 편이기 때문에 우리를 누구도 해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요, 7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내 편이 돼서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하나님이 보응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할 거는요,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라고 했습니다. 피하지 않고 싸우면 됩니다. 이유는요, 승리할 수밖에 없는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오전에 말씀 나왔잖아요. 하나님이 절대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할 거는요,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놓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받았죠. 절대 생명입니다. 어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나요? 창조의 주, 생명의 주, 만물의 주인 하나님이 생명으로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할 거는요, 언약을 생명으로 붙잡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요, 하나님이요, 절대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할 거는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면 돼요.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서요, 절대 치유입니다. 정신적인 문제, 육신적인 문제, 영적인 문제를 고치는 방법은요, 복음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붙잡고 복음의 응답을 누림으로 이 응답에 먼저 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요, 하나님이 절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부분을 계속해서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하겠죠. 절대 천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천명을 누리는 방법이 뭘까요? 예배겠죠. 예배를 통해서 천명을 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겁니다. 그러면 절대 소명은 뭘까요? 하나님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에 힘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에게 전도라는 부분이 열매 맺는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우리 교회의 제목 치유교육 전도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천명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교회를 통해 하나님이 경기남부 지역과 237과 복음 대통령 키우는 게 하나님이 교회로 부르신 소명일 것이고 그게 우리의 사명인 부분을 우리가 놓치지 않는 게 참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는 방법이 결국 교회인데 절대 교회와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해 하나님 무엇을 바꾸기 원하실까요? 우리의 각인이 복음으로 각인되는, 우리의 각인이 복음으로 치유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그러면서요, 복음이 계속해서 뿌리내리고 우리의 삶에 체질되는 응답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것은요, 우리 후대는요, 하나님이 기르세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 후대를 기르시는 방법이 뭘까요? 그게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이 우리 후대를 기르시고 우리 후대를 축복하시도록요, 기도와 중심을요, 교회 중심으로 담는 게 참 중요해요. 그런 부분에서요.
오늘 본문을 보면 영적 싸움에 대한 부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전신갑주를 입는 이런 부분이 나오죠, 구체적인. 근데 18절에 보면 그 이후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를 위하여 구하라고 해요. 그 말은 뭘까요? 왜 영적 싸움을 얘기하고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해놓고 교회와 성도와 목회자를 두고 기도하라 할까요? 그거는요, 내가 지금 싸우고 있는 싸움이 뭐 각자의 싸움인 것 같지만 하나님이 교회를 중심으로 하시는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할 거는요, 교회를 중심으로 함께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함께 해야 될 싸움입니다. 왜 함께 싸워야 될까요? 혼자 싸움은요, 자꾸요 혈과 육의 싸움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말은 뭘까요? 헛된 싸움을 자꾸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 한 주간 어느 싸움에 집중하셨습니까? 우리도 모르게 자꾸 우리는요, 문제와 늘 싸웁니다. 문제는 늘 우리 주변에 있으니까요. 우리도 모르게요, 사람과의 갈등과 늘 싸웁니다. 우리도 모르게요, 자꾸요, 현실의 위기와 싸워요. 근데 우리가 참 이 부분을 계속해서 확인하고 있지만, 문제를 통해서 우리는 답을 얻고, 갈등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갱신시키시고, 위기는 기회로 하나님이 응답하시잖아요. 근데 분명한 거는요, 이 사단이요, 우리가 혼자 있을 때 자꾸 이 싸움을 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싸움은 뭘까요? 우리가 12절에 좀 볼 수 있는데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요. 우리가 할 싸움은 육의 싸움이 아니잖아요. 영적인 싸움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나누면요, 우리가 해야 될 싸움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집중해야 될 싸움은 다른 게 아니라요, 나와의 싸움일 수 있어요. 어떤 나와의 싸움일까요? 분명히 이 문제를 그리스도가 해결하셨잖아요. 지금 가지고 있는 문제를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해결하셨잖아요. 근데 그거를 계속해서 문제 삼는 나와의 싸움입니다. 그러면서요, 자꾸요, 우리의 현실에 복음과 나를 자꾸 가둬요. 그런 나와의 싸움. 그리고 자꾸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요, 이거랑 싸우는 나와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런 고백을 하죠. 로마서 7장 25절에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라고 해요. 그 말은 뭘까요? 어떤 나요? 죄라는 문제가 끝났는데, 그리스도를 통해서 끝났는데 그 죄성이 아직 남아있는 거예요. 죄라는 것이. 그러니까 자꾸요, 내 자신에게 자꾸 묶여버리고 걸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요, 우리가 해야 될 싸움은요, 어떤 대상과의 싸움일까요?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과의 싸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린도후서 10장 4절 5절에 이 사단이 얼마나 견고하게 진을 쌓았냐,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졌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싸울 것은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라 이 갈등을 통해서 우리를 흔드는 보이지 않는 사단과의 싸움을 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해야 할 싸움입니다. 자, 그러면서요, 우리가 해야 될 싸움은요, 이 부분입니다. 이런 위기가 올 수밖에 없는 영적인 배경과의 싸움이잖아요. 우리가 해야 될 싸움입니다. 그런 현실적인 위기가 올 수밖에 없는, 그래서 우리 가문의 영적인 배경일 수도 있고 우리 지역의 영적인 배경과 싸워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게 우리가 해야 될 싸움인데 자꾸 우리도 모르게 이 싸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때로는요, 이 싸움하다가 지칩니다. 이 싸움하다가 낙심해요. 실제로 싸워야 될 것은 이 부분인데요. 근데 우리가 괜찮은 이유는요, 예수 이름으로 싸우기만 하면 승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봐보세요. 우리가 해야 될 싸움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제사장으로서 이 문제를 승리하셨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사단과의 싸움을 왕으로서 승리하신 거예요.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고 꺾어야 될 그 영적인 배경, 운명이지 않습니까? 그 문제를요, 선지자로서 십자가에서 끝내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요, 낙심하고 때로는 낙담하기도 하잖아요. 때로는 포기하기도 합니다. 사단이 얼마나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후벼파갖고 여기에만 싸우게 하잖아요. 그 결과는 뭘까요? 바뀌지 않는 거예요. 변화되지 않는 거예요. 왜냐? 실제 싸움은 이 싸움이 아니라 이 싸움을 해야 되는데요. 근데 분명한 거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요, 승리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문제를 실제로 싸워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 증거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뭐만요? 예수 이름만 놓치지 않으면 됩니다. 완전히 바닥까지 무너져도 다시 예수 이름 앞에 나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새로 시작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빌립보서 2장 10절에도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로마서 16장 20절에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만 놓치지 않으면 됩니다. 예수 이름 놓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면서 어떤 부분에요? 그러면 이 싸움에 승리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해야 될까요? 함께 싸워야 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참 중요해요. 이유는요, 결국에는 나라는 것을 넘어서는 방법이 오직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요, 우리도 모르게 우리 신앙을요, 자꾸 머물려고 해요. 그걸 깨는 게 뭐예요? 훈련입니다. 그러니까 훈련 받을 때는 참 힘들잖아요. 때로는 피곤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분명한 거는요, 실제 문제가 왔을 때 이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뭘 해야 될까요? 그 교회를 통해 계속해서 우리가 훈련 속에 들어가잖아요. 훈련을 통해서 내가 오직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할 거는요, 예배에 집중하는 겁니다. 예배를 통해서 답을 얻고 예배를 통해서 힘을 얻음으로요, 실제로 이 사단과의 영적인 싸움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현장에서는요, 지교회를 통해서 지역 지역마다 또 계층 현장마다 모여갖고요, 같이 이 지역을 붙잡고 있는 이 영적인 배경, 흑암을 꺾는 영적인 싸움을 하는 겁니다. 근데 한 가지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모이지 않으면요, 우리는요, 이 싸움만 합니다. 우리가 진짜 응답받아야 할 싸움은 이건데요. 그래서 뭐가 중요할까요? 그 교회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혼자서는 늘 헛된 싸움을 하지만 우리가 현장이나 교회에 모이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또 우리가 굉장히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이 응답되는 싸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응답을 드리는 게 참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요, 한번 이 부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1천 제자, 1천 망대, 1천 지교회가요, 만약에 우리에게 있어서 구호만 되어버리고 구호에서 멈춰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괜찮을 수 있거든요. 근데 분명한 거는요, 우리 후대들은요, 끊임없이 갈등하고 고민할 겁니다. 아, 내가 언제까지 부모님 따라서 신앙생활을, 교회를 언제까지 가줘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할 거예요. 근데 분명한 거는요, 그게 구호가 아니라 응답이 되면요, 우리 아이들이요, 우리처럼 막 실패하고 문제당하고 좌절해서 응답을 받는 게 아니라 실제로 지금 시간표에 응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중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이게 구호가 아닌 응답이 되도록요, 전 성도가 하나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이 교회를 통해서 하시는데 성경에 보면 교회가 하나 될 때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에 그런 부분에 좋은 모델이 있는데요. 결국 초대교회가 응답을 받았다는 거는요, 다른 게 아닙니다. 전 성도가 말씀으로 하나 됐기 때문에 그 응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말씀으로 하나 돼야 돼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 42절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성도들이 모여서 다른 것을 한 게 아니라, 내 생각이나 내 주장을 한 게 아니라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그래서 복음으로만 하나 될 수 있는데 복음으로 하나 되는 방법이요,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으로 전 성도가 하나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4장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그래서 혹시요, 강단 말고 다른 얘기하는 분들은요, 살짝 거리 두시는 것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분을 위해서도 좋고 나를 위해서도요.
우리의 대화, 우리의 삶이요, 강단 안에서 교제하고 나누는 게 우리에게 굉장히 응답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언약이 말씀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치유, 교육, 전도라는 부분. 그리고 한 해는요, 갈라디아 2장 20절을 가지고 그리스도와 함께라는 부분을 가지고 과거를 복음화하고 오늘을 전문화하고 미래를 세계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응답이 성취되는 현장이 강단이기 때문에 강단으로 하나 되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아모스 3장 7절이 그 부분에 이제 응답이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서요, 어느 부분으로 우리가 하나 돼야 될까요? 헌신으로 하나 되는 겁니다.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하면서 어떤 응답을 누렸냐면요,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라고 해요. 함께 헌신한 겁니다. 그래서 최고의 헌신 중에 헌신이 뭘까요? 내 자신을 세우는 겁니다. 내 자신은 복음으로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응답을 받는 부분이요, 집중훈련입니다. 그래서 나를 계속해서 세우는 훈련 속에 우리가 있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러면서요, 그 부분이 주일날 진행되는 게 집중학교입니다. 그래서 집중학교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 혼자서 누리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집중훈련은 미션이겠죠. 자, 그러면서 지금 우리가 또 집중하고 있는 부분이 집중 캠프입니다. 그래서 심방 캠프도 진행되고 있고, 당장 3월부터 이제 구사일생 새벽 캠프를 2주하고 한 주는 구시 캠프를 합니다. 그래서 스케줄 보시면서 미리 이런 삶이나 이런 부분도 준비해야겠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번 캠프를 통해서 살리기 원하시는 그 영혼을 찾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어쩌면 우리 교회에게 계속 전달되는 제목이기도 한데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요, 후대를 위해서 하나 되는 겁니다.
이 헌신으로 하나 된 부분의 응답이요. 사도행전 2장 47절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고 해요. 결국에는 우리의 헌신을 통해서 후대가 세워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그런 제목을 나누는 게 세 가지 뜰, 그리고 금토일 시대, 그리고 구루 어린이집, 그리고 선교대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선교대회를 앞두고 이제 계속해서 광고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하나님 앞에서 질문하는데, 작년에는 이렇게 새 가정을 이제 하나님이 응답을 주셔갖고 가정에서 헌신을 했는데, 야, 이번엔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이 좀 생겼어요. 근데 하나님이 제 마음에 오늘도 이렇게 말씀 나오지 않았습니까? 목사님 통해서 매주마다 하는 선교 헌금과 선교대회 때 하는 선교 헌금은 다르다고 하셨잖아요. 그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문득 제 마음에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그 뭐라고 내용이 나오냐면요. 출애굽기 3장 21절에 보면요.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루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장막을 만들 때 애굽에서 나올 때 취한 것들을 가지고 모아갖고 결국 장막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아내랑 이렇게 기도하면서 뭐가 팔 게 있나? <laughs> 폐물이 나오잖아요. 폐물을 팔아갖고 선교대를 같이 그럼 마침 이렇게 금값이 좀 올랐답니다. <laughs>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때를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laughs> 이유는요, 다른 게 아니라요. 그걸로 물론 그게 이제 후대에게도 필요한 부분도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사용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분명히 내가 인지하지 못하는 하나님이 이 때를 위해서 내게 허락한 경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같이 응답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참 여러 가지로 우리가 영적인 싸움도 그렇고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응답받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때로는요, 참 버거운 것도 많잖아요. 근데 마지막으로요, 말씀드리면요, 조금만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 좀 힘드실 수도 있어요. 버티시기 바랍니다. 이유는요, 우리 후대가 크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후대가 일어나갔고요. 우리의 지역이나 우리의 현장이나 더 나아가 정치, 경제, 사회 뒤집을 시간표가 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응답받나요? 그래서 이사야 60장 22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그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싸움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거는요, 그 싸움을 하나님이 함께 싸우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싸우는 그 싸움이요, 결국에는 우리 후대를 세우는데 또 나아가 현장을 정복하는 일천지교의 응답으로 열매 맺을 겁니다. 그래서 한 주간도 승리하는 축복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교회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에 절대라는 단어를 주셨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 함께함을 누림으로 어떠한 문제를 넘어서고 문제를 넘어 현장을 정복하는 응답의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